네, 안녕하세요. 차녹입니다. 네, 목 상태가 많이 좋아졌어요. 아휴, 평생 목 상태 있는 줄 알았네. 네, 오늘은 엄마몰래 PC방 가기라는 탈출맵을 할 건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스킨까지 준비했어요. 맨날 이 스킨을 쓸 건데 일단 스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스킨이에요. 아, 제 스킨인데 얼굴을 못 보여드리네. 얼굴이 잘생겼는데. 네, 어쨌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꼭 필요한 거죠, 방송에. 네, 빠르게 가는 겁니다. 요거죠, 요거. 시작하겠습니다. 표지판을 읽어주세요. 나는 2283일 동안 부모님이 모욕감을 줬어. 하지만 특히 엄마는 주말도 평일도 PC방을 못 가게 해. 하지만 오늘은 반드시 PC방에 갈 거야. 꼬야, 꼬야. 네, 재밌고요. <coughs> 집안 구석구석에 분명히 어머니가 떨어뜨린 100원, 10원을 모아서 10,000원을 모아야 해. 먼저 어떻게 해야 하지? 설명. 첫 번째 엄마 방, 두 번째 아빠 방, 세 번째 우리 형 방. 설명. <coughs> 100원 슬라임볼, 1000원 종이. 일단 먼저 엄마 방. 여기 엄마 방인가요? 엄마 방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찾을 건데요. 일단 딱 보이고요. 500원, 1000원, 1500원. 잠깐만요. 탈출맵에 이건 필요 없겠네요. 그렇지. 이런 데도 하나씩 있지. 자, 저 밑에 없고. 거기선 이게 끝인가? 아, 잠깐만요. 슬라임볼 100원, 종 2,000원, 총 3,000원 모았습니다. 그 다음에 아빠방. 순수하지만 TV 중독인 우리 아빠. 오, 분위기가 좀 살네요. TV 보느라. 자, 역시 딱 뜨이고요. 4,500원, 6,500원. 혹시 모르니까 뛰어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빠 방도 다 뒤진 것 같아요. 5,000, 6,500원. 마지막 우리 형 방. 엄마가 제일 부자네요. 지금까지. <clears throat> 표지판을 읽어주세요. 나는, 아, 여기 아니잖아. 씨. 스파르타 우리 형방 권투방. 형도 돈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 500원. 지금 7,000원 모았고 여기서 뭐 들어가는 데 있을 텐데. 그렇지. 어? 통로가 있었어. 알았어요. 8천만원 끝났습니다. 아, 나 좀 제발. 아, 많은 성의를 보였지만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네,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드디어 PC방에 가는 건가? 밤이군. 역시 밤에 간. 몬스터들은 모른 척 해주시고요. 잠깐만요. 됐다. 뭐 탈출맵에 설명이 없어. 이씨. 왼쪽에 있는 PC방 아저씨한테 가보세요. 저 1시간에 10,000원이죠. 여기 10,000원이요. 킁, 킁, 어서 작동시키. 킁, 라고. 킁, 안 되면 난 몰라. 킁. 아, 드디어 PC방에 왔군. 1, 2, 3. 뭔가 수상하다? 돈을 냈다면 오십시오. 쇽. 앞으로 가보자. 함정카드 발동. 해피엔딩. 당신은 엄마에게 들켜 잔소리를 28시간 8시간 동안 들었습니다. 엥? 제작자 비비탄. 네, 비비탄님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님 덕분에 방송을 했네요. 왜 도대체 엄마 말도 안 듣고 어쩌고저쩌고. 너 오늘 왜 PC방 갔어? 아, 엄마. 그니까 평소에 PC방 좀 보내주지.
네, 차녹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린샷 하나 찍고 됐다. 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안녕.